안녕하세요. 라떼♡사랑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코바늘의 기초 짧은뜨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짧은뜨기를 하기 위해서는 우선 실 잡는 방법, 그리고 사슬코 만드는 방법에 대한 동영상을 먼저 시청을 하시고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사슬코를 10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사슬코의 개수는 여러분들이 만드는 그 작품의 소품의 길이에 따라서 늘리거나 줄일 수 있거든요. 저는 요 마지막 10번째 링, 그 사슬코에다가 단수링을 넣어서 이렇게 표시를 해 두었습니다. 자, 이 10번째 이 사슬코가 나중에 짧은뜨기의 첫 코가 되거든요. 자, 그러면 짧은뜨기를 하기에 앞서 먼저 기둥코를 하나 만들어 줍니다. 자, 기둥코는 바로 사슬코 하나인데요. 기둥코의 의미는 우리가 아파트 1층, 2층을 올릴 때 우리가 기둥을 맨 처음 짓는 것처럼 우리가 1단, 2단, 3단 편물을 올릴 때마다 제일 처음에 이렇게 기둥을 세워주는 것과 같은 의미예요. 자, 요 기둥코는 첫 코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짧은뜨기 첫 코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코바늘을 어디에 넣냐면은 요 10번째, 자, V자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요 사이에 넣어요. 그러면은 요 하나가 걸리거든요. 자, 하나를 통과시키고 실을 걸어서 그대로 다시 빼줍니다. 이렇게 빼주면 요 위에 코바늘에 두 줄이 걸려 있어요. 자, 이 두 줄을 실을 걸어서 한꺼번에 통과 시키면은 짧은뜨기 하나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 코는 두 번째 요 구멍에 넣습니다. 자, 사슬코 요 V자 되어 있는 요 사이에 넣어서 실을 걸어서 다시 빼줍니다. 자, 그리고 요 윗부분이 두 개가 걸려 있죠? 두 줄이 걸려 있으면 다시 실을 걸어서 한꺼번에 통과. 자, 세 번째는 요 사이에 세 번째 사슬코에 넣어서, 자, 실을 걸어서 위로 빼주고, 이렇게 너무 올릴 필요는 없지만 이렇게 적당히 올려줘서 두 줄이 걸리면은, 자, 돌려서 실을 걸어서 통과. 자, 네 번째 요 사이에 넣어서 자, 두 줄이 걸렸죠? 통과. 자, 다섯 번째 넣어서 빼주면 이렇게 두 줄이 걸려 있습니다. 자, 두 줄을 다시 실을 걸어서 한꺼번에 통과. 자, 제가 몇 개를 했는지 알 수 있죠? 자, 요 부분은 세워주지 않고 코바늘이 걸려 있는 부분은 사슬 코에 코에 세워주지 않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개를 했네요. 그러면 저는 5번을 더 하면은 1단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자, 돌려서 통과. 자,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열. 처음에 짧은뜨기를 하실 때는 이렇게 단이 올라갈 때마다 똑바르게 직사각형이 나와야 되는데 코수가 늘어지거나 줄어들면서 이 똑바른 직사각형이 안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경우에는 내가 몇 개를 했는지 세어가면서 하는 게 가장 손쉬운 방법입니다. 자, 그 다음 2단을 넘어가려고 합니다. 2단 넘어가기 전에 일단 기둥코를 하나 만들고, 자, 이 편물을 넘겨줘야 되는데요. 자, 앞으로 돌리는 방법이 있고 뒤로 돌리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향이든 상관은 없는데 같은 방향으로 계속 돌려야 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저는 뒤로 돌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뒤로 돌리면은 우리 처음의 모습과 똑같아졌죠? 자, 첫 짧은뜨기 들어갈게요. 2단. 자, 기둥코 올렸으니까 이제 처음에 어디 시작하느냐. 자, 여기에 넣을지, 자, 여기에 넣을지 헷갈리죠? 바로 요 밑에 있는 요 부분에, 자, 요 부분에 들어갑니다. 자, 모양이 좀 이상하겠지만 요게 첫 코입니다. 첫 코. 자, 넣고 두 번째 단부터는 자, 위에 이렇게 보시면 두 줄이 걸려 있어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우리가 첫 번째 단에는 사슬 모양, V자 모양에서 하나만 걸었었죠. 두 번째 단은 이게 옆에서 본 모양인데 요 사이에 집어 넣었지만 위로 보면은 그 V자 사슬이 두 개 다 걸려 있는 모습이죠. 두 개를 다 통과시켜야 돼요. 그리고 실을 걸어서 통과시킨 다음에 또 두 줄이 걸리면은 한꺼번에 통과. 자, 세 번째 짧은뜨기. 자, 옆에서 본 모양입니다. 요 안으로 바늘을 넣는데 위에서 봤을 때는 두 줄을 다 통과시키는 겁니다. 자, 두 줄을 다 통과시켜서 실을 잡아 당겨서 자, 살짝, 살짝만 올린 다음에 실을 걸어서 통과.
자, 그 다음 단, 그 다음에 그 다음 코에 넣어서 실을 걸어서 통과. 자, 그 다음, 자, 위에서 보면은 두 줄이 다 걸려 있죠? 자, 살짝 올려주고 통과. 자, 다시 넣어서 두 줄이 걸리면 다시 실 걸어 통과. 자, 이번에도 몇 개 했는지 한번 세어볼까요? 자, 요 부분은 세워주지 않습니다. 자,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를 했네요. 그러면은 일곱. 초보자들은 이렇게 세어가면서 하는 게 좋습니다. 여덟, 여덟, 아홉, 열. 자, 마지막 단이죠. 자, 이게 두 줄 다 걸어뒀습니다. 자, 올리고 통과. 자, 2단까지 완성이 되었네요. 자, 3단. 자, 기둥코 올리고, 자, 편물은 뒤로 돌려줍니다. 자, 처음 시작하는 데가 어디라고 했죠? 바로 쭉 벌려서 요 구멍 보이죠? 넣어서 3단의 첫 번째 짧은뜨기 하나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요 사이에 살짝 잡아 당겨줘서 두 개. 자, 이런 식으로 3단, 4단, 5단 올라가면은 되겠습니다.